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의 대학생활의 80% 지분을 차지하고 있는 저보다 저를 더잘 아는 그런 동기 언니를 만나기로 했습니다 언니가 저희 집으까지 데리러 온다고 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만날 언니랑 대학생활에 대한 추억이 되게 많아요 살짝 추억여행 다녀왔어요 언니가 지금 출발했다고 뜨네요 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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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찍금 <laughs> <laughs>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웃음> <웃음> 얼짱이에요 <웃음> 야 그럼 밥을 먹자 그래 어디 가서 아니 나는 한 저기 신천 한강 가려 <laughs> 어. <웃음> 치킨! 이맛도 시리즈만! 슈퍼 먼저! 음! 나 재밌게 할 언니라고! 내가 재밌게 이줄 알았는데? 해 약간. 라인 이도 되는 거아한때 인사했던 사람들 <laughs> 이런게감지인데 어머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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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너무 귀엽다 너무 예쁘지? 옷이 <laughs> 어. <laughs> 이걸 사고 싶다는 생각을 하다니 <웃음> 놀랍다 야둘올라가 <laughs> 먹어야지? 네, 편의점으로 가겠습니다. 여기 혹시 이탈리아? <laughs> 와, 감성 봐! 신나면 너구리? 어. 어, 나 카스 화이트 먹어볼래. 이거? 어, 새로 나온 거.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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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머, 음, 걔밖에 없네? 어, 이거. <laughs> <다 똑같은데. 웃음> 여기에다가조리시장 아. 음. 누르기. 뭔가 오. 물 <laughs> 버리는 게예 까꿍! 보글보글보글보글 보글 <laughs> 보글보글 <laughs> 맛 좋은 라면. 됐어 <laughs> 됐어. 어, 괜찮아 괜찮아. 됐어? 지금 <laughs> 필요한 건! 스피드 따라다란다 나 따라다란다 Java 45 oh, wind in our face. No time to think about slowing down fuck yesterday. Let's go out to the city lights, girl. Got me feeling right fading away. Yeah, right now I think we need in that long hunger day. Tay, hang on go on. I need you hang tums here, hang on 송방명주앞 <laughs> 편의점 옆에 앉았습니다. 화장실도 <laughs> 깝 화장실도 가깝고 위치 최고. 점점점. 사냥 꾼과 같이 왔 습니다. <laughs> 이게 경기도 및 행복 이다. Shit, got the real ice for you. Comes soon, bad girl, gonna stay the night through. I think that I love you. No one else above you. Feeling like we've been okay. So <go>. it's <laughs> time to get away now. Moving to a new town, driving down a Monterey. 여기서 끝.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